일본 뇌염을 옮기는 작은 빨간집 모기의 겨울나기 서식처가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발견됐습니다.
그동안 중국이나 일본 오키나와 등지에서 날아오는 것으로 추정이 되던 일본 뇌염 매개곤충인 작은 빨간집 모기가 바로 이곳 북제주군 애월읍 하귀리 속칭 배안이 억새밭에서 월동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인천대학교 생물학과 홍완기 교수와 제주도 보건환경연구원이 3년 동안 추적한 끝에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일본 뇌염을 옮기는 작은 빨간집 모기의 월동 서식처를 찾아냈습니다.
이와 같은 비닐 텐트를 설치해서 가스 발화로 20도 이상 온도를 높입니다. 그래서 모기가 가장 좋아하는 CO2 가스를 이렇게 분출해서 저희들이 20도를 유지하면서 이곳에서 18개체의 모기 중에 총 일본 뇌염 매개 모기인 빨간 작은 집모기가 6개체를 발견했습니다.
돔형 비닐 텐트 가온 유인법으로 이곳에서 채집된 모기들 가운데는 작은 빨간집 모기뿐만 아니라 일반 모기인 중국 얼룩날개 모기 등도 포함돼 있어서 뇌염 모기가 일반 모기와 공동생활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은 빨간집 모기의 월동 장소가 국내 최초로 확인됨으로써 학술적으로는 모기의 생태계를 국내 학계 독자적으로 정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치사율이 10%에 이르는 일본 뇌염을 예방하기 위해 접종을 받아야 하는 900만 명의 어린이가 일본 뇌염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고 한 해 50억 원이 넘는 예방접종비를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